안녕하십니까 여러분, DK입니다. 오늘은 9월 24일자로 공개된 마이크로소프트 플라이트 시뮬레이터의 어떤 향후 업데이트 예정 내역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우선은 다음 업데이트 일정이 9월 29일로 지금 발표가 됐고요. 그리고 일본에 조금 중점돼서 됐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도쿄 게임쇼의 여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안타깝죠. 우리나라가 사실은 업데이트가 좀 시급한데 공항이나 이런 지형들도 춘천 가보니까 완전 뭐 도로도 초록색인 곳도 많고 그래서 여튼 앞으로 있을 업데이트는 뭐 bug fix와 함께 일본이 대폭 수정이 될 예정인데 그 내용인 즉슨 6개의 도시가 이제 photo scenery로 이루어진 6개의 도시가 추가가 되고 또 가야 시뮬레이션에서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공항 3개 RJFU, RJTH, RJCK 공항이 추가가 되고 20개의 그 point of interest 있죠? 볼만한 어떤 관광지들 그런 것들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이크로소프트 플라이트 시뮬레이터에서 건물들을 담당하는 그런 AI를 개발해낸 블랙샤크에서도 업데이트를 해서 일본의 전형적인 건물 타입들도 이제 생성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아소보 측에서도 ROKR, RORS, RJX8 공항을 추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landing challenge가 3개가 추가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지금 얘기하는 거는 8월에 조금 어이가 없는 부분인데 8월의 시작은 뭐 just beginning이었다, 우리는 시작이었다라고 하는데 정말 시작이었죠. 약간 현재까지 보면 아직도 우리는 테스터가 아닌가라는 말들이 나올 만큼 약간의 좀 부족한 부분이 좀 많이 보여졌는데 앞으로 점점 더 나아지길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뭐 다른 내용들은 이제 SDK, 그러니까 유저들과는 조금 상관이 없는 SDK 업데이트, 그리고 third party developer 내용 그리고 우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 그래서 어떤 것들이 과연 일본 업데이트 시 개선이 될 것이냐. 그러니까 얘네들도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투표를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뭐 화면에 보이시는 이미지 보시면 뭐 당연히 work in progress는 지금 하고 있다는 거고 fixed in update 3라고 되어 있는 건 이제 고쳐질 예정이다, 이번 업데이트 때, 이런 내용인데 지금 보면 A320 왼쪽 엔진 죽는 것과 죽어서 꺼지고 시작이 안 되는 거를 고친다고 하고요. 그리고 바탕화면으로 튕기는 그것 증상도 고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1.8.3.0 나온 후로 에어버스 기체가 좀 이상한 거 고친다고 하고, 그리고 Cold and Dark Start가 1.8.3.0 이후에 안 되는 부분 바꾼다고 하고, 나머지는 뭐 지금 work in progress 고치고 있다, 예, 그리고 뭐 알아보고 있다 하니까 사실은 에어버스 관련된 것만 조금 개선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은 보시면 알 거예요. 읽어보면은 아실 테니까 요 이미지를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포럼에서 사람들이 이제 또 투표를 해가지고 이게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들도 이렇게 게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보면은 뭐 Press Any Key to Start를 없애라, 아니면 뭐 Fly by Wire A320NX 만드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을 좀 더 지원하는 커뮤니티 모드를 해라, 아니면 뭐 DirectX 11을 적용해라 등 많은 것들이 있는데, 요거는 이게 개선되었다가 아니라 사람들이 이거를 좀 해달라라고 하는 내용들이니까 참고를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향후 계획을 좀 보면 계획표를 오픈을 했는데, 일단은 어제자 9월 24일 World Update Japan 9월 29일 업데이트 3라고 명시가 돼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보니까 9월 29일 업데이트, 지금으로부터 한 4일 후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니까 참고를 하시고, 오늘 업데이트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앞으로 뭐 유럽, 뭐 North America, Central and South America, Caribbean, 그 TBA인데 제 부디 한국이 좀 포함이 됐으면 좋겠고, 제 생각에는 한국이 수정이 되려면 커뮤니티에서도 어떠한 활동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게시글 링크를 하나 글을 썼으니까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여러분도 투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원하는 글들을 영어를 만약에 좀 쓰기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하다못해 구글 번역기를 통해서라도 그쪽에다가 약간 국민청원하듯이 해야 이게 이 사람들이 말을 듣거든요. 그래서 다가오는 뭐 10월 1일, 8일, 15일까지는 아니더라도 향후에 좀 한국 및 뭐 중국으로 제가 이렇게 글을 쓰던지 할 테니까 아시아 쪽에도 많은 어떤 유저들이 동참을 해서 좀 개선이 되는 날이 오기를 희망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튼 이번 9월 29일 업데이트는 일본에 중점돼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20여 가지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여 가지의 새로운 POI, Point of Interest, 관광해볼 만한 20여 곳이 추가가 되고, 6개의 도시가 photo scenery가 적용된 6개의 도시가 추가가 되고, 가야 시뮬레이션에서 공항 3개, RJFU, RJTH, RJCK 공항 추가했고, 아소보에서는 ROKR, RORS, RJX8, 그리고 블랙샤크 AI 쪽에서도 일본의 전형적인 전통 건물들 이 잘 생성되도록 그거를 좀 개선을 했다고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패치에서는 에어버스 시동 꺼짐, 뭐 cold and dark start 안 되는 거, 그리고 이상하게 행동했던 부분들이 개선되고 한다니까 기대감은 조금 살짝 예전보다 <laughs> 떨어졌긴 했지만 그래도 한번 기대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세한 내용은 또 영상 더보기에 아예 이 글에 대한 링크를 제가 달아놨으니까 그쪽에 가셔서 천천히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